우리 함께 볼 말씀은 출애굽기 칠 장 팔 절부터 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팔 절부터 십삼 절을 우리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바로가 너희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이적을 보이라 하거든 너는 아론에게 말하기를 너의 지팡이를 들어서 바로 앞에 던지라 하라. 그것이 뱀이 되리라. 모세와 아론이 바로에게 가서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행하여 아론이 바로와 그의 신하 앞에 지팡이를 던지니 뱀이 된지라. 바로도 현인들과 마술사들을 부르매 그 애굽 요술사들도 그들의 요술로 그와 같이 행하되 각 사람이 지팡이를 던지매 뱀이 되었으나 아론의 지팡이가 그들의 지팡이를 삼키니라. 그러나 바로의 마음이 완악하여 그들의 말을 듣지 아니하니 여호와의 말씀과 같더라. 아멘. 모세와 아론은 누굽니까? 애굽의 종된 하나님의 백성, 곧 이스라엘을 구원하기 위해 부르신 종이죠. 그렇다면 애굽과 바로는 누구를 말합니까? 바로 세상을 말하죠. 사단을 말합니다. 세상의 임금인 사단, 바로가 곧 사단을 상징하는 거죠. 그리고 현인과 마법사, 곧 요술사는 세상의 지혜자, 그리고 태양신을 섬기는 남자 제사장들을 말합니다. 뭐 박수무당 같은 존재였죠. 그러면은 애굽의 종된 하나님의 백성인 이스라엘은 누구를 말하느냐? 세상 가운데서 살면서 하나님의 백성인 하나님의 자녀의 정체성을 놓친 자들을 말하죠. 또한 구원하시기로 작정하셨지만은 아직 복음을 듣지 못한 그 구원받기로 작정된 자들을 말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잃어버린 양들이죠. 이들을 구원하시기 위해 부름받은 자가 먼저 복음을 듣고 구원받은 우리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오늘 모세와 아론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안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죠. 우리 또한 <clears throat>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날마다 주의 뜻이 무엇인지 아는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세상의 요구를 오늘 본문을 통해서 볼까요? 뭡니까? 모세와 아론에게 이적을 보이라. 우리에게 이적을 보이라. 마치 너희들이 이적을 보이면은 우리가 너희의 하나님과 너희를 인정하겠다 라고 얘기하는 것 같습니다.
다른 말로 하면 우리와 다름을 보여라. 증명해 보아라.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하고 하나님이 진짜 신인 것을 한번 증명해 보아라. 그 방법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거죠. 그 말씀대로 인도받을 때 지팡이를 들어 던지니 그것이 뱀이 되었어요. 뱀은 바로를 상징하거든요. 애굽의 신을 상징하거든요. 그런데요, 마법사들이나 요술사들도 따라하죠. 눈에 보이는 것을 흉내 낸 것입니다. 그때 어떤 일이 벌어지나요? 아론의 지팡이가 그들의 지팡이를 삼켰다고 했습니다. 현인은 세상의 지혜자들이잖아요. 그 세상의 지식 그리고 권세, 그것이요, 하나님을 아는 지식, 그 하나님을 믿는 믿음, 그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그 권세를 이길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들은 무엇으로 싸우는 거예요? 바로 말씀으로 싸우는 것이죠. 근데 중요한 것은 그 모든 것을 보고도 바로의 마음이 완악해졌다고 했습니다. 하나님 말씀과 같다고 했죠. 완악하다는 말은 <clears throat> 딱딱하다는 거예요. 너무나 악하고 완고하다는 것을 말하는 것이죠. 이걸 통해서 우리는 무엇을 볼 수 있나요? 어떤 역사를 보더라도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와 하나님의 그 살아계심을 보이더라도 하나님이 심판하시기로 작정된 자들은, 세상과 그 안에 있는 자들은 악함과 완고함 속에 있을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결국은 열 가지 재앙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그 모든 것을 꺾으십니다. 하나님이 여호와 하나님을 나타내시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중에 보면은 그 열 가지 재앙을 통해서 완전히 그 애굽의 모든 신들이 다 꺾였는데요. 바로에도 결국은 인정한 것 같아 보였지만은 나중에 그 홍해 앞에 있는 그 이스라엘 백성을 또 잡으러 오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되시잖아요. 세상의 완악함과 완고함이 그만큼 강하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우리는 이 안에서 어떤 응답을 누려야 될까요? 어떤 과정을 밟아야 될까요? 바로 기도죠. 여러분, 기도가 모든 것입니다. 이 모든 일들이 벌어지는 이유는 하나님의 역사가 약해서가 아니에요. 이 모든 것들마저도 하나님의 심판의 과정이요, 하나님의 언약 성취의 과정이라는 거죠. 우리는 때로는 너무나 조급합니다.
우리의 생각대로, 우리의 뜻대로, 우리가 계획한 대로 그것대로 되기를 바라죠. 그것이 안 되면은 아, 응답이 안 되나? 아, 우리가 잘못된 길을 가고 있는 건가? 그렇게 생각할 때가 너무나도 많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요, 하나님의 말씀하신 대로 지금도 모든 것이 이루어지는 과정이라는 것이죠. 세상 사람들은요, 성경에 보면은요, 갈수록 자기를 사랑하고 돈을 사랑하고 사납고 자기 유익만을 구하고 악하고 무정하고 끊임없이 멸망을 향해 달려갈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심지어는 하나님의 역사를 봐도요, 그때뿐이지 바뀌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성도는 하나님이 무엇을 말씀하셨나요? 마지막 때가 가까울수록 일어날 일들을 말씀하시면서 너희들은 이 모든 것을 통해서 무엇, 무엇을 보아라. 정말 그들이 결국 멸망을 향해 가고 있음을 보고 너희들은 오직 마지막 때를 준비하며 모든 것 가운데서 견디고 인내하며 어떤 상황 속에서도 오직 하나님만을 바라보는 그 믿음 가운데 승리할 수밖에 없는 그 비밀 가운데로 들어가라. 그 힘을 갖춰라. 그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 모든 것들의 핵심이 바로 키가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의 말씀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모든 거예요. 그 말씀 안에서 주의 음성을 듣는 것, 주의 뜻을 보는 것, 그것을 통해서 세상 가운데서 분별할 수 있는 그 눈과 힘이 우리에게 온다는 것이죠. 그래서 오직 말씀만이 모든 것인 줄 믿습니다. 오늘도 수요예배 있습니다. 하나님께 영광 돌리죠. 그리고 그 말씀 안에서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는 시간이에요. 우리가 은혜 받는 것도 중요하죠. 우리가 감정적으로 우리가 풍만해, 풍성해지는 것도 좋겠죠. 그러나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냉철하게 주의 말씀 앞에 우리가 서는 거예요. 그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것입니다. 주의 뜻이 무엇인지 깨닫는 시간이죠. 우리는 마지막 때를 살고 있습니다. 갈수록 사람들은 악해지고 완고해지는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이러한 세상 가운데 무엇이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지 말씀을 통해서 깨닫고 정말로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주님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주의 순전한 신부로 준비되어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우리 교회 되어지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시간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주신 은혜와 사랑을 기억하며 오늘도 주 안에서 승리한 하루 되도록 주께서 축복하여 주옵소서. 수예배 있습니다. 예배를 통해 오직 하나님께만 영광 돌리며 말씀을 통해서 주의 음성을 듣는 시간 되도록 주께서 축복하여 주옵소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